구독? 좋아요?
근데 만약에 제가 치킨을 시킬 거면 지금 시켜야 되지 않을까요? 그쵸? 그쵸? 지금 시켜야지 빨리 오지 않을까? 아, 이미 늦었다고요? 전화해보면 되지 않을까? <laughs> 죄송한데 잠시만요. 어... 자, 일단 교초치, 교촌치킨 버전. 딸깍. 여보세요? 아, 안녕하세요. 혹시 지금 주문하면 오늘 안에 받을 수 있을까요? 어, 예! 가능합니다. 하실 경우 이게 A. 아, 그러면 허니콤보, 어, 아, 근데 엄마도 드셔야 되는데? 허니콤보 한 마리랑 오리지널 레드 반반 한 마리 주문할게요. 그러고 주소. 근데 만약에 안 되면 아니요, 주문이 너무 밀려서 축구 때문에 블라블라. 아, 네. 아쉬운 어조로. 그러면 다음에 다시 주문할게요. 잠깐만, 그, 그거 뭐, 먼저, 그거 먼저 여쭤봐야 돼. 그러면 몇 분 정도 걸리시나요? 그러고 대답 하시면 막 팔십 분 걸리면 좀 배고픈데? 걸리면 고민하고, 아니면 그러면 허니콤보 한 마리랑 오리지널 레드 한 마리 주문하고 주소 말하고 그러고 끝나. 아니면 이렇게 하고 됐어요. 저 일단 좀 걸겠습니다. 아니, 제가 웬만하면 전화 주문을 안 하고 바로 결제 그걸로 하는데, 만약에 바로 결제로 했는데 그 이거 몇 분 있다 오는지 나오잖아요. 한 백팔십 분 후에 도착합니다. 이렇게 나오면 취소할 수도 없고, 일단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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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드! 맞다. 카드로 주, 그 결제할게요. 어, 되게 감사해요. 당황할 뻔했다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전화 좀 할게요. 어, 뭐야? 여기 별점 왜 이렇게 높아? 어, 여기로 할까? <laughs> 여기 주문 리뷰에 맛있게 먹으면 울리는 벨. 엥 이렇게, 이렇게, 이거밖에 안 써있는 거야. <laughs> 아, 컨셉 오졌네 진짜. 전화 좀 할게요.
전화번호가 없다는데? 아, 이런 경우도 있구나. 씨, 전화번호가 없음. <laughs> 존재하지 않음. 가려서 주문을 받으시잖아. 뭐야 이거? 다시 한 번만 다시 전화해볼게요. 어, 된다! 된다! 이번에 왜 되냐? 아, 안녕하세요. 저, 저 혹시 지금 주문하면 오늘 안에 받을 수 있을까요? 아니, 잠깐만. 우리 집 주소를 어떻게 아시지? 나 집 주소 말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. 어디 어디? 어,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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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시죠? 에? 에. <laughs> 어, 나 시켰었구나. 한 시간 걸린대요, 한 시간. 아, 이거 그냥 저 저장해 놓을게요. 교촌치킨 배달 양식. 저장해놓고 나중에 재활용하면 되니까. 찐따 아닌데요? 찐따 아니에요. 근데 제가 통화하는 걸 잘 못해서 통화만 잘 못해요. 제가 온라인 여포, 인터넷 여포인데 근데 통화만 잘 못해요. 어, 찐따 아니고요. 아, 짜! 보여요? 이게 반반인 것 같아. 허니콤보는 어딨지? 근데 허니콤보를 그 위에다가 이렇게 섞어주신 건가? 아니, 레드 허니 반반은 엄마 아빠 드시라고 시킨 거고 저 허니콤보만 시켰어요, 저는. 아, 저 이거 엄마가 잘못 주신 줄 알고 여쭤보러 갔는데 다 그냥 다 섞어서 담아주신 거더라고? 엄마, 엄마 하나 가져가신 것 같아, 다리는. 그래서 그냥 왔어요. 그러게? 아니, 저는 엄마가 다리 안 좋아하시는 줄 알고 이십사 년 동안 아빠랑 저랑 보통 하나씩 다리를 먹어왔는데 아, 너무 죄송해지네. 엄마. 엄마. <laughs> 이게 뭐 에이에스엠알용 마이크도 아니지만 꼭. <laughs> 왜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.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, 님들. 다음. 다시, 다시. <laughs> 다시. 이번엔 오리지널. 저는 아, 쩝쩝거려야 돼? 그렇게 해봐?
아, 코가 보여요? 나 원래 맛있는 거 먹으면 코 벌렁거리는데 저 일부러 코 안 보일라. 아, 아, 막 막 튀는 줄 알았는데. 보여요? 안 보이잖아. 코 안 보여. <laughs> 확대했어요, 님들? 이러고 먹어야겠다. 음, 하나도 안 보여. 콧구멍, 아니 콧구멍 하나도 안 보이잖아. <laughs> 아, 얼굴을 가리라고? 아, 이렇게 해야 돼? <laughs> 발골 오졌다. 인정? 어, 맛있어. 유튜브 유튜브 구독 기다려요. 구독 해주세요. <laughs>